안녕하세요, 로김스입니다. 제가 오늘 할 게임은 프레디 얼티밋 커스텀 나이트고요. 프레디, 보니, 치카, 폭시를 할 것이고요. 했었는데 지난번에 했었는데 조회수가 잘 나와서 다시 찍으려 하는데 댓글에 이런 댓글이 달렸어요. 얍! 보이시죠? 이 댓글 덕분에 한 마리를 더 추가할 거였는데 오늘은 두 마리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유는 간단해요. 제가 토이 프레디를 안 넣었으니까 그에 맞는 다른 캐릭터를 한 명 더 추가해야 될 것 같다는 제 머리에서 생각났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는 두 마리를 추가하고 할 것입니다. 그 다음부터는 한 마리씩 추가할 거예요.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. 그 다음 온도는 신경 쓰지 않을 거예요. 왜냐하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캐릭터들은 온도를 신경을 안 써도 되는 animatronics이기 때문이죠. 일단 이거 10개인 거 사고 밴하면, 오, 잠깐만. 됐습니다. 제가 온도는 신경을 안 쓸 거예요. 왜냐면 지금 제가 하고 싸우고 있는, 지금 플레이하고 있는 이 animatronics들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애들은 전부 다 온도를 신경 안 써도 되는 animatronics이기 때문입니다. 제가 왜 온도 얘기를 하냐면 지난번에 이런 댓글이 달렸어요. 보여드리죠. 얍! 보이시죠? 이런 댓글 때문에 제가 현재 야무지게 온도 얘기를 했습니다. 아, 그만 좀 와라, 이씨. 온도야 내려가라. 샤 하고 다시 끄기.
Yarg, how may I be of service to ya?
Yar, me bird likes you, so I'll do ye a favor. Yar, who touched me bird?
왜 한 번 두 마리가 오냐? 아하. GG. 이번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 부탁드리고요. 이번 영상이 조회수가 높으면 다음엔 이 맹글이 추가하고 플레이할 것입니다. 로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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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바.